제일 여기 여기가 제일
잠시 후 도착하는 열차는 김포공항행 금팽, 금팽열차입니다. 금팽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가시는 목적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The express train for Gimpo International Airport is now arriving. Please check the destination once again before you descend.
아, 너도 나 약간 살짝 보였어. 잠깐만.
나는 굳이 좋은 건 아니야.
아, 저, 작년에 이, 이쪽으로 나, 이번 출구로 나갔었잖아요. 저는 이번 이쪽이 지름길이었어요, 여러분. 우와.
이게 학교에서 그 서울식물원 갔었거든. 서울식물원에
야, 어, 여러분 여기 구호선 여기 여기서 여기서 나오는 곳이 있네요. 와, 이쪽이 지름길이었네요. 저 작년에 학교에서 서울식물원 갔을 때 이쪽 길인 줄 몰랐어요, 제가. 와, 나 진짜 여기가 더 좋아. 저, 와, 이거 저기 있네. 아, 에스컬레이터. <laughs> 서울식물원 쪽으로 갈 거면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와우. 여기 나오면 끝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Coajeongwoo입니다. 오늘은 서울식물원 세 번째로 또 왔습니다. 오. 와, 오늘은, 오늘도 날씨가 좋, 좋습니다. 오, 보세요. 작년과 같이 날씨 좋습니다. 오. 어, 그런데 여기 물이 없네요. 작년에는 물이 이, 있, 있었는데. 오. 자, 여러분, 저 작년에 이대부 중 서울식물원 갔을 때 여기서 만났었잖아요. 와, 이, 여기가 방문자 센터였습니다. 작년 여기 여기는 서울식물원 지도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여기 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제원 가는 길. 오, 이쪽이 주제원 가는 길인가 봐요. 오, 와, 와, 꽃들이 많네요. 오,
베를린.
오, 여기가 네.
오. 와, 자, 여러분. 어, 작년에 여기 안 갔어요. 여기 한번 둘러볼게요. 아, 여기 둘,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한, 한 명씩 가. 천천히. 조심. 자. 오.
내 취향은 여기 여기 좀 독일 분위기가 나는 것 같은데.
우와. 오. 오케이.
어떻게?
어. 호수원 갔다가 서울식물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어요. 자, 호수원 지나왔고 서울식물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여기 이 길이 처음 가네요. 작년에는 여기 안, 아, 길 안 갔었는데. 와, 이쪽 길 처음이네요. 오,
하루 이쪽에서 안 세요.
야, 이,
그 매달
이쪽 길도 와, 정.
내가 봤을 때는 안 세요.
어, 여기서부터 둘, 둘러봤어요. 오, 어, 이제 내려왔고 식물문화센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료 내면서. 자, 여러분, 식물문화센터입니다. 어, 여기 매표소도 있고 여기 무인 매표소가 있네요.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티켓 끊었습니다. 입장권 청소년입니다. 자, 이거 큐알을 찍고 됐나봐. 자, 와, 구 개월 만에 여기 다시 왔습니다. 오, 여기 눌러볼게요. 와, 여기 열대과. 와, 이것도 여기 물기. 헐. 와. 와. 맞습니다. 오. 야, 아, 여기 생각보다 엄청 덥네요. 식물이기 때문에. 이것들도 있고. 야, 그럼. 오, 베고니아. 콜롬비아에 부-, 예, 나온 보고타네요. 와, 이거다.
다 다.
와, 여기 소리, 소리가 들리네요. 새 소리. 오.
야, 너 비행기 타고 있잖아. 사람 오십 대가
어? 여러분 저기 보세요. 아, 작년에랑 구 개월 전에는 어, 좀 기억이 좀 안 나는데 이건, 이건 이게 있네요.
아, 눌렀어.
우와. 어? 어, 더, 저기 독버섯이다. 어. 이, 저기 독버섯이 있네. 오. 우와. 와, 이런 것도 다양한 게 많네요. 여기도 있고. 우와. 와, 서울식물원 또 오랜만에 또 오니까 오, 좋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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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어디 갈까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어요. 쭉 이쪽. 와, 하이루트 중회관. 여기 선인장이 있나봐요. 어, 저기 있네요. 여기도 있고. 와, 선인장도 많다. 와, 와, 다양한 선인장들이 있네요. 어,
저,
어, 여기도 구 개월 전만 지나갔었네요. 오.
이상한 많아.
여기 분수까지 있고, 분수. 야, 친구들 어디 갈까요? 어, 오른쪽이요? 네. 와, 이런 것도 있고. 어, 파란색도 이것도 있고. 야, 와, 또 있고. 여러분, 저 작년에 얼굴 향하면서 찍었었잖아요. 다시 해드릴게요. 와, 이렇게 이러고 찍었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뭐 스카이워크라고 가면서 출구 쪽이에요. 그래서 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갑니다. 자, 이, 이쪽으로 나오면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야, 여기 높은 곳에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서울식물원의 크기입니다. 야, 저렇게 이쪽으로 쭉 가면 나오는 길입니다. 컵, 카페도 있고. 이렇게 쭉 갔는데 어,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어, 여기까지도 기억나요. 아. 자, 여기서 나오기만 하면 끝이 아닙니다. 더, 더 들어갈 것도 있어요. 야외. 어, 다음 주제원입니다. 주제원. 작년에 여기, 여기 지나갔던 거 알죠? 저번 구 개월 전에 겨울 때 추, 추워가지고 여기 꽃들이 다 죽, 죽었었잖아요. 이번 시월, 시월, 시월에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폰 어디로 가?
아우, 이번, 어, 아까는 날씨가 흐리, 흐렸었는데, 어, 이번 날씨는 오, 햇빛이 납니다. 오, 야, 너무 더울 정도, 거의 더울 정도로 좀 시원하고 그러는데, 와, 와, 이 친구, 와, 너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 하나도 안 갔었는데, 와, 서울식물원도 보이고, 저기 도시에도, 야, 나무 때문에 가렸긴 했는데, 와, 조금 보입니다. 야, 공항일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와, 여기도 넓다.
어디?
와, 여기 넓.
일 학년 때도 조용했어.
음, 어. 와, 이, 여기도, 야, 여기 안 가본 것 같은데. 여기 가본, 가본 것 같나? 모르겠네요. 와.
너네 근데 난 뭐 나쁘지 않아.
남중이니까 그냥 학교 끝나고 너 축구하지 않아?
어, 여기 여기 꽃들이 많아요. 여기, 아, 여기 지나갔었어요. 꽃이 좀 바뀌었네요. 여기는 그대로고. 아, 여기도. 아,
Coajeongwoo는
에이, 이거 뭐하는.
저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여기, 여기가 가장 많이 둘러봤어요. 아, 이게 좀, 야, 여기가 가장 많이 둘러본 것 같은데 작년에. 야, 꽃들이 좀 바뀐 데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이 나오는 곳이고 그럽니다. 저 여기서 나오기만 하면 끝입니다.
어디가?
와, 이제 나옵니다.
점심 먹을 이제 점심 먹을.
자, 여러분, 세 번째 서울식물원 가봤는데요. 친구들이랑 같이 갔으니까 오늘 좋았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